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어, 지금 이 바둑은 문민종 선수와 중국의 쑨텅위 선수의 바둑인데요. 어, 바둑을 정말 특이사 빠르게 두고 있습니다.
둘,
자, 일단 이 상변, 상변 지금 승부처에 이렇게 바둑이, 예, 승부처에 몰렸는데요.
다섯, 일곱, 아홉,
자, 일단 어, 끊고, 예, 차분하게 백이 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돌파를 해서, 야, 문민종 선수 이 우변 백돌, 우변 백돌을 잡으러 가겠다 이건데, 자, 흑이 미니까, 아니, 총알같이 제가 위에 말한 사이에 총알같이 둬버립니다, 진짜.
하나, 셋, 다섯, 여섯,
야, 있고 늘었는데,
하나, 셋, 넷, 다섯,
기세 충돌이 장난이 아니죠. 뭐, 일 초 바둑, 일 초 바둑 두고 있다.
여덟, 아홉,
자, 일단, 어, 뭐 그냥 두기가 무섭게 바로, 바로 둡니다.
하나, 둘,
지금 이제 백 이렇게 틀어막아서 두 점을 살리는 거는 돌파해서 이건 상변이 크게 깨진다 이거죠.
다섯,
자, 백이 이제 틀어막았고요. 흑이 밀고 이으니까 또 슬그머니, 예, 요거 이제 뚫고 나갈 것 같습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예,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상변이 다 완전 깨지게 되는데, 또 어디죠? 우변, 우변 백돌, 우변 백돌, 우변 백돌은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아, 그렇게 단수를 쳐버린다. 자, 단수를 치는데, 단수 치면 요렇게, 이렇게 돌파를 하겠다 이건가요?
하나,
야, 이거는 진짜 문민종 선수 초강수, 강수도 그냥 강수가 아니야.
다섯, 여덟,
초강수 위주로 두고 있습니다. 아, 뒤에서 제껴버리나요? 자, 일단 그러니까 쑨텅위 선수가 방향 전환을 했는데 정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바둑이 어질어질합니다. 예, 어질어질하네요. 일단 뭐 문민종 선수가 살자 살자 이렇게 하는데 이 오, 예, 초읽기 소리가 장난 아니죠.
둘, 다섯,
야, 긴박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예, 치중, 예, 치중을 했고요. 백이 치중을 했고 흑이 뒤에서 차분하게, 예, 차분하게 틀어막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계속해서 백이 요걸 뭐 찝을 거냐? 아, 그냥 아래로 늘어버리나요?
둘,
슬그머니 아래로 늘었, 늘었다 이건데, 백이 이으면 아래로 빠지겠다 이거죠.
넷, 다섯, 여섯, 여덟,
음? 예, 그러니까 흑이 위로 있고요. 뭐 요거 두면은 단수치고 뚫고 올라오겠다 이런 것 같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그게 되나요? 아, 그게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막는 건 단수치고 요렇게 단수 쳐서 뚫고 올라오겠다 이건데, 응? 예? 이거는 그쵸? 어? 자, 일단 백이 끊고 이렇게 축으로 잡는다 이건데, 흑이 젖히는 게 지금, 아, 저, 그쵸.
하나, 둘, 다섯,
젖히는 게 선수 아닙니까? 따내면 끊어가지고 요거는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되는데, 예, 회돌이 들어가가지고 요거는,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두 번.
자, 백이 끊으니까 일단 흑이 하나 젖혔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그거? 어, 이거 뭔가 되게 멋있어 보이는데, 이으면은 밀어버리겠다 이거네.
하나, 둘,
야, 이거 역대급 묘수다 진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된다고 하면은 완전 진신도 그, 어? 이건 진신도 수준인데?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나 이거, 이거는 정말 멋진 묘수예요. 그러니까 축을 뭐 양쪽 축을 이렇게 축머리를 동시에 방어하는 수가 진신주라는 묘수가 있는데, 이게 뭔가 그런 필이 딱 납니다.
여덟, 아홉.
아, 야, 이거를 찾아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이거는 밀면은, 아, 아예 그냥 화끈하게, 화끈하게 지금 돌려버립니다. 야, 이거 문민종 선수 깜짝 놀랐겠는데요? 아니, 저도 당연히 백이 안 된다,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좀 이야기가 달라지는데? 단수 치고, 단수 치고요. 어, 또 그냥, 예. 아, 할 필요가 없다. 예, 먼저 이제 확실하게 교환을 해두겠다 이거죠. 요 흑이 끊을 때, 그쵸? 끊을 때 돌리겠다. 음. 어, 이건 뭡니까? 자, 쭉 밀어붙이고 있는데, 일단 문민종 선수가 노릴 거는 이 우, 우변 백대마거든요.
하나, 넷,
과연 우변 백대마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될 거냐 이건데, 자, 백이 끊고 따내고요.
여덟,
단수치고 늘고. 자, 늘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두는 건가? 이렇게 이거 두고 밀면은, 밀면은
하나,
이거를 날, 날라가나요? 그럼 요렇게 요걸 다 잡을 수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과연 여기에서 야, 문민종 선수도 진짜 만만치가 않네요. 야, 진신두를 막아내는 문민종인가?
둘,
진신두를 막아내겠다, 내가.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 뭔가, 예, 슬금슬금, 슬금슬금 문민종 선수가, 예, 엮으러, 엮으려고 옵니다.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그러니까 이 쑨텅위 선수가 눈치가 빠르네. 요게 이제 막 악수교환 하다 보면 요게 다 잡히거든요. 이 백돌이 잡히게 되니까 그냥 일단 잡아두었습니다.
다섯, 여섯,
야, 이렇게 되면 실리로는 따라갈 수가 없죠. 예, 과연 이게 사느냐 죽느냐 이건데, 일단 씌워가지고, 아, 근데, 아, 이거는, 아, 이 찝는 게 있었네. 예, 요 다, 아, 이거는, 이거는 문민종 선수 어렵겠는데요.
하나,
자, 일단 계속해서 협공, 예, 협공을 해서, 예, 백돌 석점을 잡는데, 야, 이건 어쨌거나 진짜 진신, 예술 같은 진신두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수치고 또 단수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백이 잡은 게 서른, 이게 거의 육십 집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무난하게 두면 돼요. 예. 아, 이거는 지금 문민종 선수가 정신적 충격이 큰 것 같아.
셋,
아, 이걸 노리려고 했는데 요거까지 써가지고 딱 걸렸네, 이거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계속해서 공격을 하지만 흑이 집이 얼마 없습니다. 집이 없어요. 이거 끊지도 못해요. 맞고 단수 나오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거 두고 단수, 단수. 예, 흑돌이 잡히게 되죠. 와, 어? 그거 젖히는 거는 이건 안 받아도 그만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단수 칠 때 먹여치겠다는 건가? 이게 뭐냐면 이제 뭐 이쪽을 선수로 끊어야 뭐가 되는데, 어, 쑨텅위 선수 지금 손을 빼면은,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수를 줄이는 게 있죠.
하나, 둘, 셋, 넷.
요거 이제 한 수 차이니까 흑이 선수로 일단 손을, 예, 빼겠다 이건데,
하나, 둘,
자, 흑이 단수 치니까 이었고, 예, 계속해서 돌리고 있습니다. 돌리고 돌리고 다 돌린 다음에
둘,
이걸 끊어서 뭐 패 같은 걸 한번 해보겠다 이거죠. 예, 다 돌리고. 아니요, 근데 백이 먼저 단수 치는 것도 있었네요.
하나, 둘, 셋,
백이 먼저 단수 치는 거. 이게 문민종 선수도 일단 활용할 때까지 다 활용을 하고 끊어가는데, 뭐 쑨텅위 선수 이미 계산서가 다 나왔다. 계산서가 이미 나왔다 이런 분위기입니다. 음. 저 이게 다 죽어도 그건데 패니까 뭐 이런 것만 이제 잡아 먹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또 우상귀 흑돌, 우상귀 흑돌이 못 살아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하나 받아라 이거죠. 예, 팻감 안 나오게 그냥 꽉 단수를 쳐버리네요. 예, 팻감, 팻감이 안 나오도록 하겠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요거 늘어두는 게 좋았는데 지금 끊는 거, 예, 끊는 거 있으니까, 예, 받아야 되면 늘어두미 두는 게 좋았는데 어쨌거나, 예, 팻감은 지금 쑨텅위 선수가 손해보긴 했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근데 집, 찝는 것도 선수네. 아, 진짜 괴롭, 괴롭습니다. 예, 또 패를 한, 예, 흑 한 점을 따냈고,
하나,
일고 있고, 예, 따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에서 막으면은 이렇게 따내겠다 이거죠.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아, 그쪽으로, 그쪽으로.
하나, 둘,
아, 근데 이거는, 이거 먹어서는 간에 기별이 안 가죠. 아, 이거는, 이걸 다 먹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는, 이건 좀 오해가 있습니다. 문민종 선수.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는 손해 막심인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차분하게 이제 백이 여기까지 두면 큰 자리가 다 사라졌거든요. 예, 문민종 선수. 아, 이거 글쎄요. 이거는 집 차이가 지금 꽤 납니다. 반면으로도 부족한 것 같아요. 야, 어쨌거나 그 이게 다 죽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심지어 보너스로 여기까지 잡히게 되니까 이건 흑이 진짜 손실이 큰 거죠. 야. 그래서 이 바둑이 음, 아니 저도 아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게 다 깨지면은 마, 흑이 무난하게 이기는 거잖아요. 야, 근데 이거 두는 수가 있습니까? 야, 이건 진신두를 능가하는 묘수입니다. 진짜 이십일 세기 진신, 진신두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으면 이어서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되죠. 또 따내는 거는 흑이 끄는 다음에 단수 쳐도요. 요렇게 단수 치면은 돌려쳐가지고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됩니다. 이거 꼼짝없이 잡히게 되니까 에이, 비 맛보기로 백이 잡혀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아, 여기서 예, 이수가 좋았습니다. 흑이 있는 거는 끊고요. 요렇게 축으로 잡히게 되고 또 있는 거는 밀고 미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따내버리면은 끊어도 이렇게 찔러가지고 흑돌이 잡히게 되겠죠. 야, 어쨌거나 여러분들, 야, 이 바둑은 이 백의 묘수 한 번으로 충분히 볼 가치가 있는 바둑이다. 예, 저도 진짜 감탄이 나오네요. 어쨌거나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